안녕하세요. 거래자 및 투자자 여러분. 너와 함께 시스템, GURU.Markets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시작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 각 매개 변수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조직의 모든 지표를 더 주의 깊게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회사의 현재 기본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Pfizer Incorporated, 티커 PFE. 이 검토는 2025년 3월 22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분류별 GURU.Markets 회사 Pfizer Incorporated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Pharma Holding 111개 조직이 비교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이 비디오 끝부분에서 주문표를 볼 수 있습니다. 연구 대상 회사의 전체 결과는 10점 만점에 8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1.2점입니다. 넓게 보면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통틀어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의 총평균 결과는 1.9포인트입니다. 회사 점수 8점 대비 Pfizer Incorporated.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 Pfizer Incorporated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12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Pfizer Inc 마이너스 4.8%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7.4%의 하위 범주에 대한 가격 역학과 비교됩니다. 이는 명확하게 아무것도 나타내지 않지만 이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조직의 시가총액 Pfizer Inc 가치는 1,491억 1천만 달러. 하위 범주의 자본금은 3조 1,786달러입니다. Pfizer Inc 4.692%의 지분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의 소규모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879억 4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4,920억 달러입니다. Pfizer Inc 17.858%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시장 점유율과 장부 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Pfizer Inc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 있는 것은 4.692%입니다.
장부가치는 17.858%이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이 281% 증가한 것입니다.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하위 범주의 장부가치 평가, 좋은, 1점. 연구 대상 조직의 금융부채는 668억 6,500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가치 대비 부채는 회사 자본의 76%를 차지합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허용 가능, 0점. 회사의 시장 가격과 이익의 균형은 18.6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42.9로 하위 범주보다 57% 낮습니다. 하위 범주의 조직과 비교하여 회사의 수익 대비 시장 가치 평가, 매우 좋은, 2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80억 2,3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123억 1,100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지금보다 53.4% 더 많은 수치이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이익 평가, 양호, 1점. 회사의 가격 대비 수익 비율은 2.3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5이며 이는 하위 범주보다 54% 낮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시장 가격 평가, 좋은, 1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636억 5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976억 7천만 달러로 잠정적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지금보다 53% 더 많은 수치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수익 지표 평가, 양호, 1점. 판매 마진은 12.6%이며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11.6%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기업의 지표와 비교한 한계 평가, 양호, 0.5점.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9.084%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94% 더 높다. 이는 회사 주가의 차이를 반영합니다. Pfizer Incorporated, 오히려 과소평가하는 쪽으로. 조직의 직원 1인당 자본금은 1840,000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는 3,563,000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48.4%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의 시가총액 평가, 양호 0.5점. 직원 1인당 이익 금액은 99,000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83.1,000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9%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이익 평가, 양호 0.5점. 회사 직원 1인당 수익 지분은 78만 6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별로 71만 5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0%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 직원 1인당 판매량 추정, 좋은 0.5점. 판매 주식은 1.7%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1.5%입니다. 이것이 숏 스퀴즈의 평가입니다. 지시자 RSI 14 회사의 52% 수준을 보여줍니다. Pfizer Incorporated 하위 범주의 경우 RSI 수준 14은 52%입니다. 기술적으로 하위 범주의 주식은 주식과 거의 같은 가치를 갖습니다. Pfizer Incorporated 회사의 현재 주가는 약 26.27달러입니다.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목표는 약 30.38달러입니다. 현재 가격과 컨센서스 예측 간의 차이는 약 16%입니다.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주문 테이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해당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이번 시즌 정보 및 참조 시스템에 의해 공개적으로 내려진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고정된 댓글의 링크입니다.
회사 분석을 바탕으로 Pfizer Incorporated 도움말 System.GURU.Markets 결정이 내려진다. 26.28달러의 가격으로 매수 거래를 개시하세요. 회사의 가치가 상당히 높다는 사실 때문에 거래가 시작되었습니다. 회사의 평가는 평가 모델인 에킴 지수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익 실현은 27.92로 설정되었습니다. 정지 손실은 24.64로 설정됩니다. 이익 실현이나 손절매로 주문이 종료되지 않은 경우 그런 다음 거래는 2025년 4월 21일 세션이 끝날 때 독립적으로 수정됩니다. 또는 지정된 날짜 이전의 마지막 영업일에 증권 시세 표시기 INSM 잔고 매도 주문이 됩니다. 균형 순서에 관한 동영상이 이 채널에 게시될 예정이거나 이미 게시되었습니다. 기본 주문 또는 밸런싱 주문 중 하나가 종료되는 경우 다른 주문은 현재 가격으로 고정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정말 멋진 청중이십니다.